예, 조치원 복숭아 특별 판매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지역 대표 농특산물인 조치원 복숭아의 안정적인 판로망을 확보하고 농업인 소득 향상과 도농교류 활성화의 기반을 마련하기 위해서 올해 조치원 복숭아 특별 판매전을 갖습니다. 이천십육 년부터 매월 팔월 초 복숭아 출하 시기에 맞추어 복숭아 판촉 행사를 추진해 왔으며, 올해는 팔월 십일일부터 십육일까지 육 일간 호수공원 제이 주차장에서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복숭아 특별 판매전 주요 내용으로는 행사장 내 열두 개 판매 부스에서 품질 좋고 당도 높은 복숭아를 맛보고 구매할 수 있도록 준비할 계획이며, 행사장을 찾는 소비자에게 즐거움을 줄 수 있도록 삼십여 점의 품종 전시회, 복숭아 화장품 등 가공품 홍보 그리고 판매, 복숭아 화채, 식혜 등 먹거리 행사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또한 부대 행사로 문화재단의 협조를 얻어 어, 버스킹 등 재능기부 공연과 국악, 마술, 색소폰 공연 등 소규모의 공연을 펼쳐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특히 폭염과 우천을 대비해 대형 돔부스를 설치하여 쾌적한 환경에서 휴식과 문화행사를 즐길 수 있도록 준비를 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판촉전과 별도로 읍면동 직거래장터를 개설 운영하고 시 출범 후 처음 추진하는 행사로 대도시 소비시장 확대를 위해 서울 양재동 하나로클럽에서 팔월 구일부터 십이일까지 홍보 판촉 행사도 진행할 계획입니다. 세종 조치원 복숭아는 백십 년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시 대표 농특산물로 이번 판촉전을 통해 소비자와 생산자가 서로 신뢰를 구축하고 도농교류 활성화의 기반을 다지는 자리가 되시기를 기대하며 시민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과 참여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